비서실장을 좌파로 임명하죠. 가장 측근을 누가 둡니까? 김경률을 두서 김경률의 지시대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 NCC를 왜 찾아갑니까? 거기에 표가 한 표라도 나오겠습니까? 의도가 뭡니까? 윤석열 탄핵하겠다 이 뜻 아니겠습니까? 지금 휘몰아치는 정치계에 이러한 것들을 정치인들에게 더 이상 맡겨놓을 수 없어서 우리 자유통일당이 나서게 된 것입니다. 이제는 진실한 진정한 보수 우파 정당은 자유통일당 하나밖에 없습니다. 국민의힘 정당은 이미 중좌 쪽으로 갔다고 확정지어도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천군만마를 얻게 되었는데 <clears throat> 장군님들이 지금 30명 가까이가 입당이 다 준비되어 있는데 오늘 시간 관계상 10명이 먼저 입당식을 하는데 왜 이분들이 그동안은 다 성향이 국민의힘 정당을 맹목적으로 지지했던 분들입니다. 이 장군님들은 안 되겠다는 거죠. 국민의힘 정당 믿었다가는 나라가 결국은 북한으로 넘어간다는 거죠. 그래서 위대한 결단을 해주셨습니다. 앞으로 우리 정당의 주인들이 될지도 모릅니다. 이 안보 세력이. 광화문 운동은 딱 두 가지 종류가 모였습니다. 첫째, 기독교인들이 70%입니다. 그리고 안보 세력이 30%였습니다. 그래서 기독교 세력과 안보 세력, 또 일부 시민단체들도 있었지만은 주력된 단체는 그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광화문 운동이 시작되어서 오늘까지 나라를 지키고 왔는데, 이렇게 우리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오직 나라 한번 지켜보겠다고 했는데, 결과적으로 그 결과가 결국은 연방제로 북한으로 넘어간다면, 그리고 대기업이 다 해체된다면, 이재명의 뜻대로 된다면 우리가 이 세상에 살 희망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는 천군만마를 얻었습니다. 오늘 이 자리 앞에 계시는 최고의 별들, 장군님들, 장성님들의 이 결단은 이 장군님들 예하 밑에서 함께 군대 생활했던 1200만 군번 가진 사람들은 다 장군들의 말을 들어야 됩니다. 반응이 없어요.
장군들의 말을 안 들으면 군번을 회수하겠습니다. 회수. 그리하여 이번에 총선에서 반드시 대한민국을 지켜내는 좋은 결과가 일어날 줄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우리 장경동 대표님을 대신해서 우리 김학성 공관위원장님의 환영사, 그리고 또 우리 전광훈 대표 고문님의 또 축사까지 여러분 잘 들으셨죠? 자, 지금 단상에 올라와 계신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씩 소개를 하고 이 중에 두 분만 선발을 해서 소감을 한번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이정린 전 국방부 차관님 나오셨습니다. 홍순석 예비역 해군 제독님 나오셨습니다. 조영호 예비역 육군 중장님 나오셨습니다. 황중선 예비역 육군 중장님 나오셨습니다. 나영호 예비역 육군 소장님 나오셨습니다. 이종건 예비역 육군 소장님 나오셨습니다. 김동명 예비역 육군 소장님 나오셨습니다. 장정용 예비역 육군 소장님 나오셨습니다. 김용한 예비역 육군 준장님 나오셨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사실은 대장 예비역 대장 두 분이 오기로 했는데 대장들만 따로 모여서 한번 또 입당식을 하고 싶다고 해서 양해를 여러분들에게 구하고자 합니다. 이해하시고, 자, 이분 중에 두 분을 제가 모셔서 직접 소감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유명하신 분입니다. 전 이북 5도 위원장을 지내셨고 함경북도 도지사를 지내신 분입니다. 현재 사단법인 실향민 중앙협의회 상임고문으로 계시는 육사 28기, 무엇보다 6.25 흥남철수작전 영웅 1군단장 김백일 장군님의 아들이신 김동명 장군님을 모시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김동명입니다. 저는 그 실향민 중앙협의회 지금 상임고문을 맡고 있는데 매주 토요일 날 우리 회장이 광화문에서 열심히 연설을 해가지고 제가 우리 자유통일당 내에서 많이 좀 알고 있습니다. 예, 저는 그 이보도 위원장을 할 때 우리 함경북도 탈북민들이 한 80% 이상이 됩니다. 그래서 그 인원들하고 많은 접촉을 했기 때문에 이 북한 실정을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 끝나고도 도지사 끝나고도 또 탈북민들하고 또 계속 접촉을 지금 중인데, 뭐 제가 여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큰 일을 못하고 그냥 소소한 일만 지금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리고 우리 자유통일당은 북한 해방과 또 북한 주민의 자유통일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데 저는 적극 지지를 합니다. 그리고 우리 1천만 실향민 협의회 또 앞으로 많은 발전을 있기를 기대를 하면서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